야, 너도 영어를 읽고 쓰고 말할 수 있어. 너도영 20문장 챕터 5입니다. 오늘은 비동사 구문 중에서 무엇이 있다에 해당하는 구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와 비동사 그리고 장소 부사로 구성된 구문입니다. 주어 뒤에 비동사로 문장의 핵심 요소가 끝나고, 문장의 핵심 요소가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장소를 설명하는 부사가 이어지는 구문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부록이라고 했죠. 문장의 핵심 요소는 여기까지. 주어, 비동사. 그리고 이건 뭐다? 문장의 부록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런 식이죠. A university is 주어. 그 다음에 비동사. 한 대학이 있다. 그리고 부록인 부사가 이어집니다. In this city. 이 도시 안에. 이렇게 읽히죠? 주어는 있다. 어디 어디에. 자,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There is a 단수명사. 단수명사 할 때는 a를 쓰고요. There are 복수명사. 이렇게 복수명사 할 때는 비동사 are이 오죠. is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단수명사. 이게 주어. 예문 한번 보자고요. There is a university in this city. 이게 주어란 얘기 여기. A university. 이게 비동사. 이게 맨 앞에 있으니까 주어 아닌가요? 아니란 얘기죠. 원래는 a university가 앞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A university is 이 문장을 이게 좀 보기가 안 좋거든요. 이게 a university is 이게 좀 약간 어색하게 느껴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there is a university 요 빈 자리를 there로 채워준 거죠. 조금 안정적인 느낌이 들죠. 봐봐. A university is 뭔가 말하다 만 느낌이 든단 말이야. There is a university. 대학이 있다. A university is. 대학이 있다. 똑같은 말인데 안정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 there를 그냥 갖다 붙여준 거다. 이 자리를 채워준 느낌이에요. There는. There는 주어도 아니고 there를 또 거기에라고 읽지도 않습니다. 여기서 이런 형태로 나올 때 there는 거기에라고 읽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역시 이것도 이런 형태로 주어 비동사 형태로 앞에서 쓰여지고 나서 문장 핵심 요소 끝나면 뭐가 온다? 문장의 부록인 부사가 이어진다. 됐습니까? 똑같아요. 한 대학이 있다. 이 도시 안에. A university is 하던가 there is a university 하던가 똑같다 이 말이죠. 정리됐죠? 자, 단어 암기 리스트 꼭 하신 다음에 문장 학습에 임해 주십시오. 암기 리콜 테스트 보라고 했죠? 우리 학생들 잘 하고 있는 줄 알겠습니다. 선생님하고 이제 문장 학습 오늘은 6문장 같이 해보고 나머지는 직접 푼 다음에 선생님께 피드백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Three pillows are on his bed. 자, 주어죠 이게. Three pillows. 그 다음에 비동사.
다시 말하지만 여기 동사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예요. 알겠죠? 동사 앞에 있는 명사. 여기는 따로 표시하지 않습니다. 동사 표시하면 동사 앞에 있는 게 주어니까, 그렇죠? 동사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인 거죠. 이 문장의 주체가 된다고 해서 주어인 거예요. 그리고 뭐가 이어진다? 문장의 부록인 부사가 이어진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구성되어 있죠. 전명구 부사라고도 말합니다. Three pillows. 세 개의 베개가 있다. 문장의 핵심 요소 끝나고 뭐가 와요? 문장의 부록이 이어지죠. 어디에? 그의 배 침대 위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Three pillows are on his bed. 3번 문장. A university is in this city. 자, 이게 주어죠. A university. 주어, 비동사. 문장 핵심 요소 끝나고 뭐가 이어진다? 부사가 이어진다. A university, 한 대학이 있다. 한 대학이 있다. 어디에 있다? 이 도시 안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A university is in this city. 5번. A street kitten was under that car. 자, a street kitten이 주어입니다. Was 비동사죠, 이게. 비동사에는 mr is, 이건 is의 과거 형태, was 이런 게 비동사입니다. 그리고 under that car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under 뭐뭐 아래, that car 그 차 아래. 그래서 문장의 핵심 요소인 주어 비동사가 먼저 오고 그 후에 부사, 문장의 부록인 부사가 이어진다. 한 street kitten, 길 고양이죠. 고양이가 있었다예요. 있었다. 문장 핵심 요소 끝나고 그 차 아래에 문장의 부록인 부사가, 장소 부사가 이어진다. 같이 한번 있습니다. 시작. A street kitten was under that car. 자, 6번 문장. Two pieces of cheesecake are on that plate. 자, 이게 동사죠. 이 앞에 있는 게 주어예요. 치즈케이크 두 조각이 있다. 문장 핵심 요소 끝나고 on the plate, 그 접시 위에 문장의 부록인 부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개념 정리됐습니까? 두 개의 치즈 케이크 있다. 어디에? 그 접시 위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Two pieces of cheesecake are on the plate. 8번. There were Joseph and Mary behind the tree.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There is, there are 이런 식으로 이 주어를 뒤로 보내고 Joseph and Mary. There를 이 자리에 채워주는 그런 구문으로도 바꿀 수 있다고 해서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were는 are의 과거 형태죠. 비동사가 이겁니다. 요게 주어예요. 요게. 요거는 주어 아니에요. 그냥 자리만 채워주는 거. 거기에라고 해석하지도 않는다고 해서 그냥 조셉과 메리가 있었다예요. 있었다. 문장 핵심 요소 끝나면 뭐가 온다? 부록인 부사가 이어진다. 개념 정리 쏙쏙 되고 계십니까? 조셉과 메리가 있었다. 어디에? 그 나무 뒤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re were Joseph and Mary behind the tree. 10번. There is 또 나왔어요. There is not a ball in the box. 여기서는 비동사 is not에다가 동사 표시. A ball이 주어예요. 핵심 요소 주어 비동사 나왔죠. 문장의 부록이 이어집니다. 문장 표시했으니까 한 줄에서 한 공이 있지 않다죠. 그러니까 공이 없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디에? 그 박스 안에. 너무 한 공이 이렇게 하면은 우리나라 말 해석에 조금 걸리니까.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There is not a ball in the box. 자, 이제 야, 너도 영어 읽고 쓰고, 쓰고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쓸 수 있어. 세 개의 베개들이 있다. 1번 가볼게요. 이제 어순 배열하면서 한번 써보자고요. 세 개의 베개들이 있다. 주어가 뭐예요? Three pillows 있다. Are. 자, 이렇게 주어랑 비동사 쓰고 뭐가 온다? 장소를 말하는 장소 부사가 이어진다. 어디에? 전치사 명사 on his bed. 전치사가 먼저 온다. 써보자고요. Three. 항상 대문자로 시작하죠. Pillow. Pillows are. 문장의 핵심 요소 끝났어요. 그리고 부사가 이어지죠. On his bed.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구성된 부사가 이어진다. 2번. 한 대학이 있다. 이 도시 안에. 한 대학이 있다. A university is. 문장의 핵심 요소. 문장의 부록은 in this city. 이 도시 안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가 이어집니다. A 다시 한번. A university is 어디에? In this city. A university is in this city. 5번 문장. 한 새끼 길냥이가 있었다예요. 있었다. 한 새끼 길냥이 a로 시작하죠. A street kitten 길고양이 was 있었다니까 어디에? Under that car. 됐습니까? A street kitten was 어디에? Under that car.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A street kitten was under that car. 됐습니다. 자, 6번. 6, 8, 10번 같이 해봅니다. 두 조각의 치즈케이크가 있다. 있다. 자, 두 조각이니까 two pieces of cheesecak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있다. Are 어디 위에? 자, 문장 핵심 요소 다 나왔어요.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구성된 부사 on the plate. Two pieces of cheesecake. 어디? 아, 비동사 써야죠. 아, 있다. 어디 위에? On the plate. Two pieces of cheesecake are on the plate. 됐죠? 8번. 조셉과 메리는 있었다. 여기 there이 있잖아요. There이 있을 경우에 there 먼저 쓰는 거예요. There were Joseph and Mary. 어디에? 전치사 behind the tree. 나무 뒤에. 자, 혼자 여러분들이 이따 해볼 때도 잘 될 거라고 믿고 한번 해보십시오. There were 누가? Joseph and Mary. 어디에? Behind the tree. 선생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안 해주는 이유는 뭔지 알겠죠? 이게 그냥 선생님 그냥 해주는 거 받아 쓰면은 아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모른다니까요. 내가 직접 해와야 돼. 내가 직접 문장 표시해보고 한 줄에서 달아보고 단어는 우리가 먼저 하니까 단어 다 외웠다는 전제하에, 그죠?
단어는 목숨이에요. 단어 안 돼 있으면은 문장이 들어오질 않아. 읽을 수도 없고 쓸 수도 없어. 그리고 그 단어 우리가 암기한 거를 문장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나서 직접 써봐야 내 것이 된다는 거죠. 공이 없다. 공이 없다니까 there 있으니까 there is not a ball. 어디에? 박스 안에. In the box. There is not a ball in the box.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There is not a ball in the box. 자, 됐어요. 자, 여기까지 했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